안녕하십니까, 지엔장입니다. 오늘은 골프장 주변 맛집 네 번째 소개드리는 시간이고요. 오늘은 안성에 있는 안성CC 주변 맛집에 왔어요. 도토리묵을 하는 집인데 들어가서 음식 먹어보고요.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도토리전입니다. 옆에 같이 장아찌랑 김치랑 이렇게 구성이 돼서 나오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담백하니 맛있네요. 전이랑 고추장아찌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요. 임자탕이 나왔습니다. 도토리를 넣어서 만든 수제비로 끓인 탕이네요.
음.
그래서 그런지 색깔이 도토리 색깔이 그냥 갈색에 도토리 색깔이 나요. 도토리 만둣국입니다. 만두가 이렇게 있는데 만두 색깔도 약간 갈색 빛깔에 묵도 이렇게 들어있고요.
오, 비주얼 짱인데? 맛있지?
맛있네.
이렇게 맛있기 쉽지 않은데?
임자탕 국물 먹었는데 임자탕 진짜 맛있어요. 임자탕이라는 거 너무 고소하고 너무 담백하고 진짜 맛있습니다.
맛있다. 자극적이진 않은데.
전혀 자극적이지 않은 맛이고 만둣국 국물도 약간 이제 간장 베이스의 육수에 국물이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담백하고 맛있어요.
음,
따끈한 묵도 너무 맛있고요. 역시 이런 국에 고추장아찌는 진리네요.
근데 제주도는 사람이 많을 거 아닐까? 자기가 찍힐까 봐.
전혀 맵지도 않고요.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한테는 최적화된 맛입니다. 절반을 먹었는데 아직 땀도 안 나요.
아, 진짜. 그치? 자극적이지 않은데 왜 이렇게 맛있냐?
되게 고소하다.
그치? 그리고 김치 하나 먹으면 진짜 맛있어.
국물이 여기서 와가지고 꼭 하나만 먹어야 된다 그러면 저는 임자탕을 권해드릴게요. 굉장히 담백하고 진짜 고소함이 그 들깨를 아주 곱게 갈아서 넣는지 그 들깨, 통들깨에 좀 거부감 있으신 분들도 전혀 뭐 거부감 없이 드실 수 있는 맛이고 너무너무 고소하게 맛있어요. 자, 지금 만둣국이랑 임자탕이랑 전이랑 해서 맛있게 또 한 끼 먹고 나왔고요. 와, 저도 진짜 너무 맛있네요, 이거. 와, 먹으면서 깜짝깜짝 계속 놀라고 계속 감탄하면서 먹었는데 여기 오시는 분들 계실 거면 임자탕은 꼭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고소하고 너무 맛있어요. 자, 이것으로 네 번째 시간 골프장 주변 맛집은 마치도록 하고요. 날이 많이 춥습니다. 건강 관리 특별히 유의하시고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시고요. 지금까지 지엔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